Ông ở chỗ hai cái tay nó rớt.
안녕하세요. 땀끼 성혁입니다. 자, 오늘 일전에 한번 들렸던 그 꽃축제 장소에 다시 왔습니다. 어, 오늘은 어, 보트 경주대, 뭐 우리가 봤을 때는 카누인데 뭐 보트라고 하더라고요. 어쨌든 어, 경주대회가 있는 날입니다. 어, 일요일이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지금 저번에 어, 하고는 많이 다른 양상입니다. 어, 주차장도 지금 어, 거의 꽉 차가지고 차 댈 데가 없습니다. 그다음에 오토바이가 너무 많아서 어, 다니기도 힘들고요. 전보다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아, 나무에 꽃이 폈나요? 아, 조금 폈네. 원래 이렇게 나무에 꽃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저번에 왔을 때는 없었어요. 아직까지 이제, 이제 나오기 시작한 것 같고요. 아, 며칠 더 있어야 좀 활짝 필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여기 내려와도 예, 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
Đang so kè và đang tranh vị trí dẫn đầu.
아, 또 저게 어, 출발을 했나 봅니다. 어, 지금 공중에 뭐 드론도 날아다니고, 어, 드론이 상당히 많습니다. 자, 어디 가야 볼 수가 있을까?
아빠 가요. 아빠 가요 엄청 커요.
어, 하늘 엄청 커요. 으이차. 지금 저 밑에서 보는 거는, 아, 너무 힘듭니다. 다시 위로 올라가야 되겠어요. 쪽에서 이제 드론을 보고, 아, 중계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.
아, 드론 조종을 하고 있고요. 저는 이제 모니터로 확인을 하겠죠. 아, 다시 위로 올라왔고요. 예, 뭐 크게 볼 건 없습니다. 베트남 사람들한테는 좀 관심거리가 좀 되겠지만, 좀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냥, 어, 그냥 그렇습니다. 어, 우리 와이프가 어디로 갔을까요? 아, 엄마 여기 있네. 엄마 여기. 어? <laughs>
Con thấy không? Con thấy thuyền không? Con có thấy thuyền không? Không thấy hả?
아, 이제 대회 특성상 준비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. 어, 지금 이거 중간에서 촬영을 끊기도 좀 애매한 상황이고, 아, 좀, 좀 그렇습니다. 지금 삼십육 분째 연속 촬영을 하고 있는데, 이거 나중에 분명히 한 시간 넘게 촬영이 될 것 같아요. 아, 편집하는데 참 힘들 것 같습니다. 어휴, 여자들도 뭐 엄청 빠르네. 어휴, 지금 제일 앞팀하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. 어, 코스가 상당히 긴 것 같습니다. 이게 짧은 코스가 아니에요. 아, 라임 주스도 있고요. 아, 뭐, 뭐만 하면 다 한국이래요. 예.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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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먹는 거 보면 다 한국 거라는데, 어, 뭐, <laughs> 믿을 수가 없습니다. 보트 경기 보러 온 게 아니라 사람 구경하러 왔습니다. 아, 솜사탕. 아유, 어렸을 때 많이 먹었죠?
어, 코코넛도 엄청 많고요. 어, 이거 뭐 코코넛은 어, 맛있습니다. 어, 레드불, 레드불, 어, 베트남 국민 음료수죠. 디테일하고 좀 박진감 넘치는 이런 영상을 아, 못 보여드려서 좀 죄송하고요. 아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차가 나올 수 있을까? 그게 걱정이네. 어? 자, 차가 나갈 수 있는 컨디션이 되나? 한번 봅시다. 아, 이쪽은 다 막혔고, 아, 이쪽으로 나갈 수가 있겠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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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득.
좋아요.
아, 좋아요.